고타마. 그리고 나서 그 완성자는 자비롭고 은근하고 명랑한 음성으로 대답하였다. 오, 바라문의 아들이여, 그대가 나의 설교를 듣고 그렇게 깊이 생각한 것은 훌륭하오. 그리하여 그대는 나의 설교에서 한 구멍을, 한 결점을 발견하였소. 그 점에 대하여 좀 더 생각하여 보기를 바라오. 그리고 지식을 추구하는 자여, 사상은 얼마든지 다를 수 있다는 점과 말씨름을 위한 논쟁은 경계하여야 한다는 것을 아시오. 중요한 것은 사상에 있는 것이 아니오. 그것은 아름다울 수도 있고 미울 수도 있고 지혜로울 수도 있고 어리석을 수도 있고 각 사람들은 그 사상에 동의할 수도 있고 반대할 수도 있을 것이요. 그런데 그대가 나에게서 들은 그 설교는 나의 사상이 아니요. 그리고 그 목적은 지식을 구하는 자를 위하여 세계를 설명하려는 것이 아니었소. 그 목적은 다른 데 있는 것이요. 즉 그 목적은 비애를 해탈하려는 데 있는 것이요. 고타마가 가르친 것은 그것이요. 다른 아무것도 아니요. 오 세존이시여, 부디 진정하소서. 싯다르타는 말하였다. 저는 세존과 언쟁을 하려고 감히 그런 말씀을 드린 것은 아니옵니다. 사상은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세존의 말씀은 지당하옵니다.
그러나 저로 하여금 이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한시라도 당신이 불타라는 것을, 당신은 목적에 도달하셨다는 것을, 그렇게도 많은 바라문과 바라문의 아들들이 도달하려는 최고의 목적에 이르렀다는 것을 의심해 본 일이 없나이다. 당신은 죽음에서 해탈하는 법을 발견하였나이다. 그것은 세존의 독특한 탐구 방법인 명상이나 참선, 인식, 깨달음을 통하여 이루어진 것입니다. 배움을 통하여 이루어진 것은 결코 아니옵니다. 그러므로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아무도 해탈은 배워서 할 수 없다. 오 세존이시여, 세존은 세존이 깨달으실 때의 마음속에 일어난 것을 입으로나 가르침으로써 아무에게도 전달하거나 말할 수는 없을 줄 아옵니다. 도를 이루신 불타의 가르침은 많은 뜻을 포함하고 있어 악을 피하고 바르게 사는 길을 가르치고 있사오나 그토록 분명하고 존경할 만한 교훈도 이 한 가지만을 포함하고 있지 않나이다. 즉 수십만의 구도자 중에서 세존 혼자만이 체험하신 비밀, 그것이 포함되어 있지 않나이다. 제가 세존의 설교를 들었을 때 생각하고 안 것은 그 점이었나이다. 제가 편력의 길을 떠나려는 이유도 거기 있나이다. 다른 교훈, 다른 더 좋은 교훈을 들으려고 떠나는 것은 아니옵니다. 저는 세존의 말씀보다 더 훌륭한 말씀이 없다는 것을 잘 압니다.
차라리 모든 가르침과 모든 선생을 버리고 오직 하나의 목적에 도달하기를 원하며 그렇지 못할진댄 차라리 죽으려고 편력의 길을 떠나는 것이옵니다. 그러하오나 이후 때때로 이날을 오 세존이시여, 저희 눈으로 거룩한 사람을 본 이 시간을 회상하게 될 줄 아옵니다. 불타의 눈은 땅을 뚫어지게 들여다보고 있었고 그의 헤아릴 수 없는 얼굴에는 침착한 빛이 충만하게 감돌고 있었다. 그대의 생각에 잘못이 없기를 비오. 세존은 서서히 입을 열었다. 그 목적에 도달하기를 축원하오. 그리고 말하여 보시오. 그대는 나의 사문들을, 나의 가르침에 기이한 많은 나의 행제들을 보았소. 그대는 믿소? 낯설은 사문이여. 그대는 이들이 가르침을 버리고 세상과 쾌락의 생활로 들어가는 것이 더욱 좋을 것이라고 믿어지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싯다르타는 대답하였다. 원컨대 그들은 전부 가르침을 받들어 목적에 도달되기를. 다른 사람의 생에 대하여 비판하는 것은 제게 마땅하지 않나이다. 저에게 대하여, 다만 저에게 대해서만 비판하지 않으면 안 되고 배척할 것을 배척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옵니다. 오 세존이시여, 우리 사문들은 각자가 스스로 해탈하기를 구하고 있나이다. 오 세존이시여, 만일 제가 당신의 제자가 된다면 저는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을 대단히 염려하옵니다.
저라는 자아는 외면으로만, 허위로만 안식에 도달되고 구원될 뿐이고 실제에 있어서는 성장은 되나 구원되지 못할 것을 두려워하나이다. 왜냐하면 세존의 가르침과 세존을 모방하는 것, 세존을 사랑하는 것, 세존의 교단 등의 내가 되어 진정한 나를 잃어버리고 말 것이기 때문이나이다. 고타마는 미소를 띄우고 명랑하고 친절한 태도로 유심히 낯설은 자의 눈을 들여다보다가 몸을 조금 움직여 그에게 작별의 뜻을 표하였다. 오 사문이여, 그대는 지혜롭도다. 세존은 말하였다. 그대는 지혜롭게 말할 줄 알고 있소. 나의 벗이여. 너무 지나친 지혜를 경계하기 바라오. 불타는 떠나갔다. 그때의 불타의 눈과 미소는 영원히 싯다르타의 기억에 새겨졌다. 나는 일찍이 이렇게 보고 그렇게 웃으며 그렇게 안고 그렇게 걷는 사람을 보지 못하였다. 그리고 나 또한 그렇게 자유롭게 존귀하며 천진스럽게 비밀에 잠긴 듯이 보며 웃으며 걸을 때가 왔으면 하고 생각했다. 자기 자신이 가장 깊은 곳까지 찾아 들어간 사람만이 그렇게 참되게 보며 그렇게 참되게 걸을 수 있을 것이다. 그렇다. 나 또한 나 자신의 깊은 곳까지 찾아 들어가도록 힘쓸 것이다. 나는 한 사람을 그의 앞에서는 스스로가 머리가 수그러지는 단 한 사람을 보았다.
다른 누구에게도 다시는 머리를 숙이지 아니할 것이다. 다른 어떤 사람에게도. 불타의 가르침도 나를 유혹할 수 없었거늘 하물며 다른 가르침이야. 싯다르타는 이렇게 생각하였다. 불타는 나에게서 빼앗아갔다. 그는 나에게서 빼앗아갔다. 그러나 그는 더 많이 나에게 주었다. 그는 나에게서 벗을, 나를 믿고 있었으나 지금은 그를 믿는, 나의 그림자였으나 지금은 그의 그림자인 나의 벗을 빼앗아갔다. 그러나 그는 나에게 싯다르타를, 나 자신을 주고 갔다.